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타인의 시선을 무시해야 하는 10가지 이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주기를 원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타인의 시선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따르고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신경 쓰느라 매사 조심스럽게 행동하죠. 결국 우리의 행동, 외모, 삶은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인식하는 방식에 따라 형성됩니다. 그러나 진실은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종종 우리가 내리는 선택과 우리가 하는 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바람에 순응하려는 모습은 독립적인 삶을 영위하려는 우리의 자유의지의 삶과 심각하게 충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던지 타인의 시선을 무시해야 하는 확실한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 옷이 나를 어떻게 보이게 할 것인가? 내가 의견을 내면 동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이 내 뒤에서 뒷담화를 하지는 않을까? 내가 이런 일을 한다면 내 친구들과 가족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어떠신가요? 사람들은 원하는 대로 생각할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생각할 권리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든지 여러분이 허용하지 않는 한 여러분이 누구인지 또는 여러분의 가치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입니다. 어떤 선택이든 결정하고 행동하며 책임지는 유일한 사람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두 번째, 타인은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은 종종 그들이 관심 있고 좋아하는 일에 근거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이 나에게는 최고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여러분만큼 여러분의 삶에 고민하고 투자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자신의 선택을 통해 배우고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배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 그에 대한 전적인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실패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고 적어도 과정을 통해 진심을 다해 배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람들의 생각 변화. 우리 모두는 각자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과 주어진 순간에 생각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자신만의 내적 고민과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의 생각, 아이디어 및 견해는 상황에 따라 계속해서 바뀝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현재 여러분에 대해 나쁘게 생각하더라도 가까운 미래에 다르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생각은 불변하는 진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쓰지 않아야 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이죠. 네 번째, 훨씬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자신의 필요에 집중하기 시작하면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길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 인식은 여러분을 더 둥근 개인으로 만들어 시간을 더 잘 관리하고 사람들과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죠. 결과적으로 사람들의 여러분에 대한 인식이 실제로 개선되고 이는 물론 여러분을 더 행복하게 만들게 됩니다. 다섯 번째, 인간관계가 개선될 것입니다. 더 많은 상황에서 자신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관계에서 무엇을 할 것인지 하지 않을 것인지를 설명할 수 있는 훨씬 더 강력한 주관을 갖게 됩니다. 경계를 효과적으로 설정하는 능력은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모든 요청을 받아들이는 대신 좀 더 자신에게 집중하면 오히려 더 많은 에너지가 생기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더 나은 평판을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장기적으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훨씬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여섯 번째, 경력에 도움이 됩니다. 잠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직장에서 관리직으로 승진의 사다리를 오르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일반적으로 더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필요를 우선시할 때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들은 또한 자신의 과정에 대해 사과할 가능성이 적고 결과적으로 승진을 추구하고 급여가 높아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리더 관리자는 주변 사람들을 돌봐야 하지만 그들 자신도 돌봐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돌볼 수 없다면 당연히 다른 사람을 잘 돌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신경 쓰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판단할지 생각하며 하루를 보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 사람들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많은 시간을 외부 세계에 대해 생각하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아를 통해 내면을 들여다보며 자신에 대해 생각하죠. 우리는 단순히 나의 관점에서 대부분의 것을 생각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한 일이 다른 사람이나 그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한 그들이 여러분에 대해 생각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을 것임을 의미합니다. 여덟 번째, 절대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항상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그렇게 하려고 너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호감을 받는 것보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소수의 사람에게 사랑받는 것이 더 좋습니다. 소수의 사람들에는 가족, 친구, 배우자가 포함됩니다. 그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여러분의 최악의 시기에 곁에 있어줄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집중하세요. 왜냐하면 그들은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 뿌린 대로 거둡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너무 걱정하면 그것이 실제 미래의 예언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이 행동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하는 행동은 실제로 반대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아부를 떨거나 내가 제일 잘 나간다는 생각으로 거만하게 행동하면 반드시 그에 따르는 사람들의 평가도 따라옵니다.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된다고 해서 타인의 평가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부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지만 동시에 거만한 사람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한 일의 결과에 직면하는 것은 여러분입니다. 10번째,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 인생은 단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데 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걱정하며 시간을 보내야 합니까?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하고 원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의견에 신경 쓰지 않고 인생을 살면 자신의 인생을 최대한 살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허락하지 않는 경우에도 여러분의 삶에 이익이 되는 결정을 스스로 내릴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정말로 타인을 신경 쓰지 않기 위해 의식적으로 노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생각에 맞추는 것을 포기하면 여러분이 진정 누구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이미 현상 유지에 순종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그것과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가고 싶은 길을 선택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